말씀이었고요. 오늘은 주현절 둘째 주일입니다. 여신도회와 전국연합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봉헌하는 주일이기도 합니다. 이날은 서로의 신앙을 살펴보면서 돌보고 격려하고 다시 일어나 생명을 살립시다. 이러한 주제 하에서 금년 여신도 주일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을 확고하게 가지면 사실은 서로서로 돌보는 믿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오늘 또 넌센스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한번 단어를 잘 생각을 해보고 맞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런데 왕은 아니죠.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제사장이죠, 우리는요. 예. 왕이 있었습니다. 왕이 있었는데 왕이 오른쪽에도 있고 어느 날은 왕이 왼쪽에도 있고 그래요. 예. 자, 왕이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는 거를 네자로 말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왕좌왕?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맞아요. 우왕좌왕 한다고 그래요. 왕이 두 명이라는 얘기죠. 예, 사실은 왕은 한 명이어야 되거든요. 우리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데 우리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왕을 섬기고 있으면은 우왕, 좌왕 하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은 뭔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결코 우왕좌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좌우를 살피면서 함께 손잡고 나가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도요, 아까 우리 영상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이 영상 봤지만은 사도 바울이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자, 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 우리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동역자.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밭이 소산을 내고 집이 여러 모양으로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왕이신 주님을 모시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연합하고 세워주고 생명 살리는 일에 함께 마음을 모을 때 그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 부흥성해집니다. 그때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우왕좌왕을 극복하기 위해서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왔거든요. 아까 우리 영상을 봤는데, 자, 다시 한번 기억을 하면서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말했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어? 그 이외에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으니 심는 것과 물 주는 것은 다르지만 같은 일이요 각각 일한 대로 상급이 있으리라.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이 좀 길어서 조금 어려운 면이 있는데요. 간결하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다름을 인정하고, 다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밭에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라 라는 그 메시지를 사도 바울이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만 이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니고요, 로마 교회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은 주님의 뜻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 옛날 번역은 협력하여인데 개정판에서는 합력하여, 마음을 합하여 선을 이루되, 선을 이루라는 얘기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요, 그렇게 선을 이루면은 아홉 가지의 열매가 있다. 왜냐하면은 모양대로 서로 협력을 하기 때문에 열매도 아홉 가지 열매로 나타난다. 그 열매가 뭐냐면은 사랑이요, 희락이요, 화평이요, 오래 참음이요, 자비요, 양선이요, 충성, 온유, 절제. 모양대로, 형편대로, 재능대로 그 열매가 나타날 것인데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홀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재능과 다른 모습을 가지고 서로 합력하여 공동체를 이룰 때 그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창세기를 보면은 가족 공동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사기를 보면은 지파 공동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을 보게 되면은 국가 공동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어떤 모습인가요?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주고 받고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룰 때에 이 가운데에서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사도 바울의 명료한 설교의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 말고요, 예수님은 과연 무엇이라 설교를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마가복음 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면은요, 하나의 사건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축출한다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베푸느냐? 그러면 나를 따르라. 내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요한을 따르지 않는 겁니다. 요한이 화가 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너희들은 앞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축출하는 일들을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사건을 놓고 요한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축출했으나 내 말을 따르지 않아서 내가 그들이 귀신 축출하는 것을 금했습니다. 제가 잘한 것입니까? 못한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예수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내 이름으로 귀신 축출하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아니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는 그러한 것이 확고하면 변형하거나 이단이거나 사이비거나 그런 건 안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는 것이 확고하기만 하면은 결코 그들에게 에? 아, 정말 적대시하지 말아라, 이러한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한 번 더 해석을 해보면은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서로를 넘어뜨리지 말고 서로를 제압하지 말고 참된 믿음과 사랑 안에서 합력하여 하나 되는 것을 꾀하라. 이러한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 더 강력하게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잘 이해를 했을까요? 우리가 보기에도 이해가 됐는데 이 머리로만 이해가 되지 가슴으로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예수님이 한 번 더 설명을 했어요. 어, 같이 연관되는 본문이기 때문에 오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소금을 비유로 듭니다. 너희에게 소금이 있으니 서로 화목하라. 자, 여러분에게 소금이 있으니 여러분 화목하십시오. 이 말이 조금 어려워 보이나요? 예. 우리 이 말씀은 들으면은 금방 이해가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 육신의 혀가 쓴맛, 단맛, 매운맛을 느낄 수 있도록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쓴맛은 어디서 느끼나요? 깊숙이 쓰죠. 예? 예. 또 짠맛은 어딘가요? 맨 끝이죠. 또 여러 모양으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여러 가지 맛이 짠맛과 함께 어울릴 때에 매운맛에 감동을 받습니다. 또 쓴맛에도 약으로 여깁니다. 또 매운맛에도 굉장히 쾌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소금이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그 맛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소금 안에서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듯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다름을 인정할 때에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고 진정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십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께서 소금 비유를 드시면서 이 말씀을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러한 계획과 말씀을 아주 오래전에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보면은 그날에, 주님이 정하신 그 날의 때가 있습니다. 카이로스의 날이지요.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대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그러니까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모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그렇게 보낼 것이다. 그러한 말씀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존재인가요? 우리들 뭐 나름대로 모양대로 형편대로 다 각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인정하고 또한 존중하고 그 모양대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이 합력하고 또 모아지고 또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오래전부터 계획이 되어져 있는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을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아니하면은 이러한 일들은 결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지 못하면은 우리는 우왕, 좌왕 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좌측에도 문제가 있을 때 살핍니다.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우측에 문제가 있어도 돌보고 살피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편들란 얘기도 아니고 비판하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돌보고 살피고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샬롬을 우에도 좌에도 좌에도 우에도 그리고 옛날 거로부터 앞으로에 있는 모든 일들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메시지를 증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크리스찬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이 땅을 초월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찬에게는 위대한 하나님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죽어가도 크리스찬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려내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가 있어도 자정 능력이 있어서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일들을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한 내용을 분명하게 증거하면서 이 땅의 모든 일들은 다 각자 모양대로 형편대로 진행되고 있으나 그러한 가운데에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일에 충실을 해야 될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찬양하면서 주님과의 깊은 결속이 돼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감동시켜야 됩니다. 주기도문 괜히 가르쳐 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 주십시오. 이 두 가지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우리 기도라고 할 때 내 기도만 얘기하고 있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내 마음의 소원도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으로부터 맨 마지막에 구원받는 내용까지 우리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이루어 주옵소서. 이 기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할 때에 하나님이 감동받으십니다. 그럴 때 구한 것도 주시지만은 구하지 않는 것도 주님께서는 주시는 것입니다. 봉사와 친교로 복음의 지평을 확장시키고 다름을 인정하고 하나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우리 모든 교우님들 가정 위에, 모든 일터 위에, 특별히 오늘 여신도 주일입니다. 여신도들과 여신도 주일과 전국연합회 위에, 또 어린이들, 학생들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어린이들, 학생들 모든 삶의 여정 위에, 진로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파송 찬양은 여신도 회가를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에 맞추어서 앞에 있는 여신도 회가 화면을 보면서 함께.